안녕하세요. 복지 소식 전해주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게 지원되는 이번 겨울 특별 난방비 지원, 도대체 내가 어디에 해당되는지, 그리고 얼마를 받는 건지, 신청은 또 어떻게 하는지 한 번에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이번 난방비 지원은 도시가스 지역난방, 그리고 등유나 LPG 지원 전부 지원해주는 기간도 다르고 신청하는 방식도 전부 다르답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정말 큰 지원 놓칠 수 있으세요. 난방비 지원 하나도 이해가 안 된다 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다른 말 안 하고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도시가스 난방부터 말씀드릴게요. 아파트나 빌라, 단독주택에서 도시가스로 보일러를 쓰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은 2025년 12월 달부터 2026년 3월 달까지 겨울철 4개월 동안 도시가스 요금을 감면받게 되세요. 지원 금액은 한 달에 최대 14만 8천 원씩 4개월을 합치게 되면 최대 59만 2천 원까지 난방비를 지원받게 되세요. 그리고 이 지원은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요. 매달 나오는 도시가스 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이미 감면을 받으셨던 분들은 이사 같은 변동 사항이 없다면 올해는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감면이 되고요. 그리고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주민센터나 가스공사 민원창구 중 편한 곳을 방문하셔서 주민등록 등본 한 장만 내시면 대리 신청도 가능해요. 그리고 다음은 지역 난방을 사용하시는 분들인데요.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 난방을 공급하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 중 아파트나 오피스텔에 거주 중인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지원 시기는 도시가스와 마찬가지로 2025년 12월 달부터 2026년 3월 달까지 겨울철 4개월 동안 동절기 특별 난방비가 지원됩니다. 다만 이 지원은 아직 한 달에 얼마를 지원한다는 구체적인 금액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번에부터는 작년과 다르게 사용량을 따지거나 서류를 제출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해진 금액을 지원해주는 정액 지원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지역난방 신청은 지금 당장 하는 게 아니고요. 겨울이 끝난 뒤인 2026년 3월 달부터 시작해서 확인 절차를 거친 뒤 2026년 상반기 안에 지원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지원 금액은 예상하건대 작년과 마찬가지로 4개월 동안 약 59만 2천 원 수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다음은 에너지 바우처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 등유나 LPG로 난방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도시가스가 없고 기름 보일러나 가스통으로 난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에너지 바우처를 받고 있는 가구 중에서 등유나 LPG를 주 난방 수단으로 사용하는 가구는 이번에 추가 지원을 받게 되세요. 추가 지원 금액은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이 기존의 평균 36만 7천 원 정도였던 지원금이 이번에 최대 51만 4천 원까지 늘어나서 그래서 14만 7천 원을 추가로 더 받게 되세요. 그리고 이 추가 지원금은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요. 선불카드로 지급되고 이 선불카드로 등유나 LPG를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가구 인원수와는 상관없이 한 가구당 동일하게 14만 7천 원이 선불카드로 지급되고 지급 일정은 1월 22일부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등유나 LPG 지원은 한국에너지공단에서 대상자에게 문자나 우편으로 먼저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미리 주민센터에 문의하셔도 아직 안내를 못 받으실 수 있으세요. 오늘 내용 정리해보자면 도시가스를 쓰시는 분들은 매달 도시가스 요금에서 자동으로 감면을 받게 되고, 그리고 지역 난방을 쓰시는 분들은 겨울철 4개월 동안 정액으로 특별 난방비를 지원받게 되고, 신청은 3월달부터 시작해서 확인 절차를 거친 뒤 상반기 안에 지원된다고 해요. 그리고 등유나 LPG로 난방하시는 에너지 바우처 가구는 추가로 14만 7천 원 선불카드를 1월 22일부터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내가 어떤 난방을 쓰고 있는지 정확히 알면 이번 겨울 난방비는 헷갈리지 않고 챙기실 수 있으세요. 오늘은 겨울철 난방비 지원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